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아, 발키리템 3층에서 까겠구만.
5 seconds before insertion.
이거는 3층에서 까면은 여기 중에 하나 붙어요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이거 바리게이트.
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Changing mag.
저 히바나 목소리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거든요. 저는 히바나 오퍼가 뭔가 목소리가 귀여운 듯? 그쵸, 제 말이 맞죠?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며칠 전에 불과 며칠 전에 알려드린 그 캠이었죠. 이건 제가 알고 있으면 그만큼 대처하기도 쉬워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애를 어떻게 알았냐면은 얘는 아까 드론으로 봤죠? 들었죠? 그 바리게이트 깨는 사운드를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드론으로 바리게이트 깨는 사운드를 들었는데 아무도 없었다라는 거는 저기밖에 깨진 창문이 없었잖아요.
Come on, blow it up.
그래서 저거는 쉽게 예측을 할 수가 있었어요.
See you on the other side.
아무튼 그렇게 잡았다. 네, 그렇게 잡았다. 그리고 뭐 가까이 다가갔는데 소리도 났고요. 또
Op 4 has yet to locate a bomb.
뭐야, 여기 spawn한 애가 있네? 아, 근데 얘 다 처음에 뒤로 왔지? 형 뭐야? 형이 왜 거기서 그렇게 나와? 형은 거기서 그렇게 나오면 안 되지 않아? 갑자기 앞에서 레펠 타는 소리 나서 깜짝 놀랐고. 갑자기 앞에서 누가 레펠을 타. 저 앞에서 또라이인 줄 알았어요. 가쁜 레펠이야, 가쁜 레펠. 미친 건가 이거?
Reloading!
얘네가 다 뒤로 push하거든요. 전판에 보니까. 전판에 이거 그니까 제가 항상 그 상대방의 공격 패턴을 어느 정도 방어 패턴 이런 거를 알아두라고 했잖아요. 근데 전판에 상대방이 1라 때 방어를 공격을 할 때 1층에서 거기 바닥 작업을 하고 나머지 애들은 다 그 천문실을 통해서 뒤쪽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. 이제 그거를 머릿속에 어느 정도 인지를 해놓고 게임을 합시다. 아마 패턴 비슷할 거예요. 사람 패턴이 사람들이 습관이 그렇게 쉽게 변하진 않거든요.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100% 죽치고 있으면은, 자, 왼쪽에 하나 있네요. 분명 올 겁니다. 잘랐네. Bandit come, bandit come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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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One more, one more. Bandit one more. Fuck. 네, 여기서 사플하면서 B로 들어올 거를 생각을 해줍시다. 아마 B 뒤쪽으로, B 쪽으로 들어올 거예요, 이제.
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전판에 그렇게 하더라고요. 얘네 하는 거 보니까. 어느 정도 플레이 스타일을 알아놓으면은 대응이 가능하다 라는 말을 그냥 하고 싶었어요. 못 부수는 거 겁나 좋아하네. 이제 설마 저쪽에서 튀어나오나?
Seconds. Op 4 last stop standing.
Defuser down, defuser down.
Time expires in 10 seconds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카이드 에반데? 아이, 카이. 엘라 짤. 발소리 하나 더 들렸던 것 같은데? 스모크 짤 nice. 왜 안 열려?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어딜 가, 어딜 가, 어딜 가, 새끼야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 You have been spotted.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 Op 4 last stop standing.
Op 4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뭐야?
I won't let this one slip away.
아, 씨발, 왜 여기 찍혔고.
Watch your step.
와, 마이 실화?
Coming.
아, 마이래. 불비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<laughs> 야, 불비 저건 아니지 않나?
어, 대박인데?
왜 자기 돈은 자기가 깨냐면요?
당황. 아, 뭐야. 아, 발소리 나는데 이거 어디지? <gasps> 그게 있구나.
Down to one friendly.
아, 시베바다 이거 진짜.
아직 거기 그대로 있어요. 그 기억자. 어, 드럼 부서지겠다. 아이, 나 인사이트. 헤드 아니야, 저게?
오케이, 너는 자꾸 간다 새끼야.
N쪽 복도에 하나.
15 seconds remaining.
와, 얘네 두 명씩 몰려다니네, 미쳐.
1 Op 4 remaining.
아,
4
아,
깨비, 깨비.
eliminated all friendlies.
아깝당. 피가 너무 빠른데?
Changing mags. Voice is going down.
뭐야. 무서워. 저거 뭐야, 무서워. 서마 설 못하나?
Drone's ready.
뭐, 설 될 것 같은데 얘네 여기 안 붙어서. 서마이트 플랜트. 플랜트 A, 플랜트 A.
No longer in possession.
<laughs> 미안하다. 뭐야. 야, 이거 나 완전 대역죄인이잖아 그냥. 나 왜, 아, 맞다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 Op 4 last stop standing.
What the fuck? <laughs> 뭐야? 뭐야, 봐주는 거 아니었어? 어이씨, 뭐야 이거. 내 머리 위에서 소리가 나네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 Op 4 neutralized.